AWC 2022 in Seoul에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당대표 이준석입니다. 먼저 인공지능을 대표하는 글로벌 지식공유 플랫폼 AI World Congress 2022 in Seoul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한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디지털조선일보의 김영수 대표님과 ICT 산업혁신 전문기관 정보통신산업진흥원, 인공지능 전문 미디어 더 AI와 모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팬데믹과 함께 4차 산업혁명이 급속도로 진행되면서 의료 서비스 분야에서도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헬스케어 기술은 원격 진료를 포함하여 빅데이터와 AI 기술을 이용한 신약 개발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할 수 있으며 환자 개개인에게도 맞춤형 진단이 가능해지는 등 의료 서비스의 질이 향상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글로벌 디지털 헬스케어 시장 규모는 2027년에 약 530조 원 규모로 2020년 대비 약 3배 가까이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으나 우리나라는 선진국 대비 많은 규제로 인해 점점 글로벌 시장에서 뒤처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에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은 대선 공약으로 디지털 헬스케어 확대를 공약한 바 있습니다. 인수위의 110대 국정과제 중 하나로 바이오, 디지털 헬스, 글로벌 중심국가 도약을 선정했을 정도로 과감한 규제 혁신을 통한 신산업 육성에 대한 의지도 분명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컨퍼런스에서 우리나라가 디지털 헬스케어 시장에서 선두에 설 수 있는 방안들이 논의되고 더 나아가 의료 서비스와 의약 산업에 인사이트를 제공하는 장이 되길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AWC 2022 개최를 축하드리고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행운이 깃들기를 기원하겠습니다.